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와, 오랜만에 지금 낚시를 가려고 나왔는데 비가 미친 듯이 오네. 제가 이제 최근에 루어 낚시를 많이 하다가 여자친구랑 휴가를 갔을 때 대포항에서 구멍치기를 잠깐 했는데 우럭이 막 25 막 이런 게 잡혔어요. 근데 그게 사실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원래는 구멍치기 출조를 했습니다. 근데 내리는 비처럼 시원하게 꽝을 치고 그대로 집에 돌아오기엔 너무 아쉬워서 차에서 잠을 자고 경주에서 한번 루어 낚시를 했는데,
사실은 제가 요즘에 마음고생이 조금 있었어요. 그게 제가 작년부터 이제 서프루어를 시작하고 올해가 2년 차인데 장비를 이제 하이엔드로 교체를 하고 난 다음에 좀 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도. 왜냐면은 거의 5번 정도가 빠졌는데, 잠시만요. 와, 와, 이거 엄청 나간다. 빠졌어, 빠졌어. 오케이, 걸었어요, 걸었어. 아, 또 빠졌어. 아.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아, 빠졌어, 빠졌어. 와, 오, 그렇지. 아, 이번에 안 놓친다. 아, 이번에 안 놓쳐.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그동안 빠진 게 이거 잡게 해주려고 그랬구나. <laughs>
와, 와. 네, 여기는 경주의 봉길해변입니다. 경주 봉길해변. 현재 시각 5시 25분. 일출에 맞춰서 아침 피딩을 보러 왔어요. 어제 와서 차에서 좀 잤어, 사실. 빠르게 준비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길해변 좌측 들어갑니다. 오늘 수온은 한 22도 정도 되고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 네. 가볍게 좀 던져볼게요. 물이 조금 차갑네. 오, 뭐야. 오, 바로? 와, 크다. 오, 와, 와.
와, 첫 캐스팅에? 안 빠졌어. 와, 텐션만 안 놓치게. 와, 첫 캐스팅에 바로. 와, 진짜 힘세다. 아, 농어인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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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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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없어. 우와, 힘싸움 장난 아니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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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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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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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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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서줘. 아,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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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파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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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여기서 이거 잡히네.
야, 크다. 와,
이거 방어지, 방어야.
잠깐만요. 방어네요, 방어.
방어 맞죠?
네, 방어네요. 와,
야, 이렇게 그거 손만 봤네.
지금 첫 캐스팅에 나와가지고 와, 깜짝 놀랐습니다.
금방 던졌죠?
한 번 던졌는데 잡혔어요. 야,
이거 한 번 정도 잘 안 잡히는데.
네, 맞아요. 와, 사이즈 장난 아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미쳤습니다. 아.
와, 저거 힘들어가지고 막 두 손으로. 아, 미쳤다. 아, 까불지 마. 오, 일단 뒤로 좀 옮길게요. 아, 오, 이거 줄라고 내사가 그렇게 고생을 시켰구나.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와, 진짜 미쳤다. 몸맛 장난 아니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여기 입 딱 방어죠. 와, 7자다, 7자. 와, <laughs> 미쳤다 진짜. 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요. 일단은 들고 나갈게요. 칼로 좀 찌르고. 첫 캐스팅. 와, 미쳤다 진짜. 저 오늘 좀 가볍게 하려고 그것도 안 하고 왔거든요. 그거 뭐야, 카메라도 안 챙겼어요. 이 맛에 서프루어 하지. 일단은 이 방어를 가서 갖다 넣어놓고 옵시다. 와, 진짜 무겁다. 우와, 진짜 무거워. 이 사이즈 보세요. 나가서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게요. 와, 진짜 크다. 75 넘을 것 같아. 네, 저거 정확하게 계측 다시 한번 해보자. 70 넘으니까 메다까지 펴놔야지. 70 넘는데. <laughs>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여기 턱에 딱 갖다 댔죠? 와서 네, 여기 끝에 잘 보시면 78입니다. 78. 정확하게 78. 딱 꼬리 끝까지. 오케이. 와, 진짜 사이즈 미쳤다. 와, 무거워. 어우, 무거워. 와, 아이스박스 작어. <laughs> 이거 보세요. 아이스박스가 작아. 아이스박스가. 꼬리는 접어야겠는데 어쩔 수 없지? 네. 꼬리 대충 접고. 와, 아우, 무릎팍 다 까지고 힘들다.
잠깐 쉽시다. 사실은 제가 요즘에 마음고생이 조금 있었어요. 그게 제가 작년부터 이제 서프루어를 시작하고 올해가 2년 차인데, 작년에 삼치 이후로 이제 올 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서프루어도 시작했죠. 근데 뭐 초반에 뭐 광어 54, 뭐 양태, 그때도 방어 49, 양태도 뭐 5자 계속 잡고, 조과들이 계속 좋아가지고 괜찮다가 장비를 이제 하이엔드로 교체를 하고 난 다음에 좀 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도. 이게 저도 엄청 현타가 오고 이제 그와 관련된 이제 악플들이 좀 너무 심하게 달리더라고요. 뭐 유튜브니까 크리에이터고 당연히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좀 심해서 오늘도 사실은 촬영을 하지 말고 그냥 낚시를 할까 고민하고 촬영에 가슴 마운트만 메고 들어갔는데, 용왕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 그 5번이 이제 빠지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고, 선태웅님한테도 제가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 지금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지, 이게 맞냐 저게 맞냐, 이거를 제가 엄청 많이 여쭤봤고, 선태웅님이 지금처럼 하고 몇 가지만 고치면 괜찮을 것 같다, 잘하고 있다, 빠진 거는 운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빠질 놈은 어떻게 해서든 빠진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서 다시 좀 힘이 났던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너무 너무너무 즐거운 날이네. <laughs> 조금 쉬었다가 정리하고 집으로 넘어가서 또 맛있게 먹어봅시다. 좋다. 내장 빼고 손질하는 게, 와, 내장이 뭐 이렇게 많냐. 우와, 크다. 받쳐놓겠는데, 아유, 대충 하자. 와, 진짜 크다, 진짜 커. 집에서 손질했던 고기 중에서는 역대급으로 크고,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두께가, 와, 두께가 예술 아니에요? 몽둥이야, 몽둥이. 뭐라 저게 대가리만 차이 <laughs> 도마가 너무 귀엽네. 이 상태에서 대가리만 어떻게 잘 제거하면 되지 않을까요? 대가리만 어떻게 먼저, 우와, 우와, 아우, 잠깐만. 아, 됐다. 네, 요것도 괜찮은 맛있는 살이죠. 아, 약간 요 부위도 이제 잘 손질해가지고 이거 튀김용. 네. 아, 이게 무거워가지고 아이씨, 도마가 안 들려. 와, 아, 이렇게 놓고 해야겠다. 어차피 많이 날라가도 돼요.
와, 한판. 오, 여기다가 좀 꺼내놓고. 와, 저기 다 고래충이 많네. 엄청 많네 이게. 좀 이거는 깨끗하게 정리해서 요거는 구이용 냉동실에 올려놨다가 다음에 먹을게요. 그냥 생각보다 때깔은 괜찮죠. <laughs> 구멍난 데 다 버리면 이거 먹을 것도 없겠다. 한 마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잘 벗겨졌나요? 와우, 때깔 예술. 반틈 잘라서 숙성지에 잘 말아 놓을게요. 숙성시켜 놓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먹기만 하면 된다. 저녁에.
네, 여러분, 방어 한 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야, 또 오늘 또 이렇게 한 상을 먹게 될 줄 몰랐는데, 일단 기름장, 간장, 양념장, 초장 이렇게 네 가지 장을 준비를 했고요. 일단 술부터 따릅시다. 사실 여름방어 게도 안 먹는다 얘기를 하지만 저는 풍산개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일단 뭘 먼저 먹어볼까요? 가마. 와, 살 장난 아니다. 와. 이게 살이, 와, 이야, 오, 부드러워. 요거 간장 살짝 찍어가지고. 아, 뭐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어우, 매력 터지네. 좋은데? 야, 진짜 좋은데요? 한잔 하시죠. 짠! 기분 좋은 날. 그럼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회를 먹을 때 밑에다 이렇게 아이스팩을 놓고 먹습니다. 일단 뱃살 쪽 하얀 살 한번 먹어봅시다. 맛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양념 쌈장에다가 먼저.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 괜찮은데? 뱃살 쪽이라 그런가 봐. 막 기름지진 않은데, 어쨌든 이 가마가, 와, 이게 진짜 맛있다. <laughs> 이게 진짜 깡패네요, 깡패. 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 안쪽 살 봐. 와, 미쳤죠. 껍질도 엄청 맛있고, 회는 그냥 고기입니다, 고기. 근데 얘는 맛있습니다. 와, 진짜 이거 너무 예술 아닌가? 와, 짠. 아, 진짜 맛있다.
회도 막 뭐 나쁜 정도는 아니에요, 제 기준. 쌈장에서 먹으런가? 초장 맛으로 먹을만 하다. 그러면 와사비 살짝 해가지고 제 감아서 초장에 푹 찍어가지고 이렇게. 괜찮은데? <laughs> 여자친구랑 같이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자친구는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확실히 근데 그거는 확실하네요. 겨울 방어가 맛있다. 살이 진짜 많아. 야, 가마가 메인이었네. 근데 회는 제가 봤을 때 뭐 초장 맛으로 회를 드시는 분이라면 괜찮은데 소리를 할 것 같아요. 뭐 제가 광어, 뭐 양태, 뭐 기타 등등 이어서 집에서 먹는 오랜만에 한상이네요. 자, 근데 가마는 제가 보니까 그 소금을 어떻게 치냐가 신의 한 수네. 아까 제가 굵은 소금을 조금 쳤는데 이게 중간중간 박혀가지고 짠맛이 날 때 풍미가 확 살아나네요. 야, 네사 리미티드랑 세르테이트를 사고 고기가 5번이 빠졌으니까 저 스스로가 조금 이 낚시가 왜 이렇게 안 되지란 고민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기존 장비를 썼을 때는 뭐 광어, 양태, 뭐 방어 다 그냥 나왔던 것들인데 왜 계속 빠질까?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졌어요. 이전 영상에서 양태도 잡았고, 그러니까 이제 잡히는 그 세팅 값을 내가 찾았구나. 어쨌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오늘 이 딱 해변에서 방어 78cm를 잡으니까 진짜 보람있다. 진짜 보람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게 맞았구나 라는 이 희열. 그러니까 뭐 방어가 한 5자가 잡혔어도 재밌었겠지만 내가 생각했던, 내가 묶는 쇼크리더, 내가 쓰는 원줄, 내가 하는 방식이 어쨌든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방식이었다는 게 증명이 됐다는 게 너무너무 좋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 고민들의 답을 내가 찾아가는 과정, 이게 너무너무 재밌는 낚시인 것 같아요. 갑자기 너무 진지했죠? 한잔 하시죠. 짠. <laughs> 오늘 즐거운 날이니까 아마 이번에 굉장히 큰 고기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 영상은 굉장히 작은 고기가 될 <laughs> 확률이 매우 매우 크지만 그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직 찍지는 않았는데 느낌상 그래. 보통 이렇게 한번 딱 좋으면 홈런을 치면 그 다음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다음 영상 아직 찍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좋은 고기 잡고 재밌게 낚시하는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힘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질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조가가 사랑을 만든다.